대학원 중심 대학 중에서도 우리가 북미 쪽의 대학들을 한번 시리즈로 만들어 보려고 하고 있는데, 오늘은 좀 간단하게 사람들이 많이 얘기하고 있는 하버드 대학을 한번 한마디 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name value가 뭐 그냥 원탑이기 때문에 가장 많이 언급되고 사람들이 이제 막연히 동경할 수 있는 학교가 맞습니다. 물론 좋은 학교이기도 하고. 하지만 이제 몇 가지 맹점이 있어요. 일단은 하버드 대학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들이 그 학교를 굳이 보내야 될 이유는 많이 있는 것 같지는 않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물론 미국에 사는 사람이고 미국의 시민이고 한국계라고 하더라도 다닐만 하자면 당연히 보내는 게 맞겠죠. 하지만 유학을 통해서 하버드 대학을 보내야 될 필요성은 제가 보기에는 크게 있지 않아요. 왜냐하면 대학원 중심 대학은 대학원 중심으로 가거든요. 그리고 그런 대학원 중심 대학들은 다 전공별로 상당히 그 영향이 큰 학교들이 좀 더 별도로 존재합니다. 예를 들어서 기계공학이면 기계공학, 혹은 뭐 전기 전자공학이면 전자, 혹은 의과에서도 이제 기초의학 분야면 기초의학 분야, 그쪽에 이제 top school들이 따로 있거든요. 한국 사람이 미국에 유학을 해가서 대학원 중심 대학에서 공부를 하게 됐을 경우에 상당히 높은 평가를 받을 수 있고 상당히 그 학문 중심부에 들어갈 수 있는 분야는 사실은 공과 계열이나 아니면 기초과학 분야나 혹은 의대나 아니면 생명공학 분야 이런 데가 될 가능성이 높거든요. 하버드 대학 같은 경우는 사실은 가장 평가받는 데가 법과대학이에요. 일단은 이제 하버드 대학의 학부 같은 경우는 전체 학생을 다 자유전공으로 뽑는 제도를 가지고 있어요. 그럼 그 아이들이 공부하다 보면 꽤 많은 아이들이 법과대학으로 갑니다, 실제로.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어서 한국 외국인이 이제 거기서 법과대학을 나온다 하더라도 과연 그 미국의 주류 사회에 그 법률 서비스하는 쪽에 진출해서 과연 경쟁력을 가질 수 있느냐, 이런 건 상당히 좀 의문이 있어요. 엔지니어링이라든가 기초과학 분야는 사실은 그런 문화적인 혹은 그 사회가 갖고 있는 어떤 주류 네트워크하고의 연계보다는 학문적인 네트워크가 훨씬 중요할 수 있는데, 법률 분야는 아무래도 좀 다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굳이 유학을 하버드 대학을 가야 되겠다. 물론 이제 대학원 쪽은 하버드 대학 가면 좋죠. 당연히 좋죠. 우리나라 이제 종합대학 중에서 한 top 10에 안에 드는 정도의 대학에서 학부 혹은 석사과정까지 학위를 받거나 잘 준비를 갖춰서 하버드 대학의 대학원에 진학을 하게 되면 하버드 대학의 대학원들은 어느 분야나 사실은 소위 순위권에 들어있기 때문에 충분히 주류 학계에 진출할 수 있는 그 연결이 될 수 있죠. 하지만 굳이 학부를 다녀야 된다는 것에 대해서는 제가 큰 메리트를 줄 수는 없어요.
일단 비용이 어마어마합니다. 뭐 적어도 하여간 1년에 1억 이상의 비용이 드는 거고, 물론 장학금을 많이 받는 케이스도 생기긴 하지만 외국 학생한테 뭐 장학금을 그렇게 풍부하게 제공할 이유가 없죠. 그러다 보니 하버드 대학의 학부생들, 유학생들을 보면 전 세계 각국의 뭐 왕족, 귀족 혹은 정말 재벌 아이들, 그런 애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이제 돈 씀씀이도 다르더라고요. 자기네들 생일 파티를 호텔에서 막 열고 친구들 뭐 수십 명, 뭐 경우에 따라서 100명 넘게 한꺼번에 초대를 해가지고 하룻밤에 10,000불, 한 1,000만 원을 써버리고 그런 사례들이 있어요. 그러면 거기에 <laughs> 내가 기죽지 않고 어울리려면 나도 그럴 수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나라에서는 꽤 잘 사는 집 아이도 하버드나 그런 아이비리그에 학부 유학을 하게 되면 <laughs> 애들이 자칫하면 주눅이 들 수 있어요, 실제로. 우리 집은 이렇게 가난해. 그러니까 한국에 있으면 정말 잘 산다는 1% 2% 안에 드는 집 아이조차도 그렇게 느낄 수 있을 정도로 씀씀이가 좀 다르더라고요. 물론 거기 가서도 뭐 그런 파티를 하고 친구들 어울리는 것보다는 죽어라 공부하는 애들도 있겠죠. 하지만 그 전체 대학 문화가 그렇게 형성돼 있는데 거기에 내가 흠뻑 같이 동화가 돼서 거기서 친구 관계를 세우고 교우 관계를 만들고 <laughs> 나중에 내가 그래도 이런 대학을 나와서 전 세계에 <laughs> 굉장한 네트워크가 생겼어 하려면 사실 거기에 참여할 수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거는 아주 예외적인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면 아이를 오히려 <laughs> 주눅들게 하고 아니면 다니긴 다니는데 4년 내내 그냥 고립된 생활을 유지하게 만드는 그런 어려움을 안겨줄 수도 있습니다. 각자의 형편에 따라서 신중히 생각하시되, 제가 recommend 하는 것들은 적어도 학부까지는 국내 대학에서 치열하게 공부를 잘 갖춰서 대학원을 이런 데를 가라는 거죠. 물론 뭐 생각은 여러 가지 있을 수 있으나 어쨌든 제가 이제 궁극적으로는 정말 대학원 과정에서는 이런 데도 갈 수 있다, 그런 차원에서 지난 2, 3년 동안 이제 기회만 있으면 애들을 데려가지고 보스턴에 가서 보스턴에 있는 학교에 이제 교실에 가서 수업도 받아보고 현지 미국 아이들하고 어쨌든 호흡도 해보고 주말에는 또 시간을 내서 하버드 바로 또 붙어있는 MIT의 캠퍼스 투어를 했어요. 제가 이제 하버드 대학에 두 번 갔는데 두 번 다 소위 도스트 역할을 해준, 학교 캠퍼스를 안내해주고 생활을 얘기한 이제 그 학생들을 잘 섭외가 돼서 굉장히 유익한 경험을 했습니다. 작년 같은 경우에는 서울대 기계공학과를 나오고 하버드에서 대학원 생활을 하고 있는 학생을 만났는데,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처음 만났지만 어쨌든 굉장히 열정적으로 많은 시간을 할애해가지고 우리한테 유익한 재밌는 얘기를 많이 해줬어요. 그럼 본인이 이제 스스로 고등학교 때 투어를 한번 했었대요. 그랬더니 자기 고등학교에서 선배들이 몇 명 있더랍니다. 거기 10명 정도. 그럼 나도 여기에 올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꿈을 꿨었대요. 근데 그 꿈을 이루게 돼서 굉장히 기쁘다. 그러면서 캠퍼스 곳곳에 중요한 하버드가 자랑스러워하는 전통이라든가 굉장히 가치를 두고 있는 그 중요한 장소와 또 이제 시설들 이런 것들을 굉장히 열심히 설명을 해줬고, 또 뭐 심지어는 이제 자기 랩실에 데리고 들어가서 한번 강의실에서 여기까지 오는 과정에서 열심히 했고, 자기가 어떤 경험을 했으며 어떤 준비를 갖췄느냐 뭐 이런 얘기도 열심히 해줬고, 정말 이렇게 꿈을 심어줄 수 있는 그런 얘기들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저도 이제 감명도 받았고 그 성의가 너무 이제 고마워서 별도의 인사도 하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아이들이 그런 꿈을 갖는 게 중요하죠. 그리고 상당히 캠퍼스가 오랜 세월에 걸쳐서 형성돼 있기 때문에 상당히 오픈되어 있는 것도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대학 촌하고 캠퍼스가 사실 이렇게 딱딱이 구분이 안 돼요. 뭐 울타리도 있고 구획이 없지 않아 있긴 있지만 주택가 안에도 이런 세미나실이 막 섞여 있는 경우도 있고 강의실이 섞여 있는 경우도 있고, 또 도서관도 많은 사람들이 도네이션을 해가지고 수십 개의 도서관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대학생들처럼 뭐 공부하려고 도서관에 자리를 잡기 위해서 친구한테 부탁을 하고 그럴 필요가 없더라고요. 자기 숙소에서 가까운 도서관이 여러 개가 있기 때문에 뭐 그런 것에 시달리지 않고 자기의 마음에 드는 이제 자리, 마음에 드는 위치에 있는 도서관을 언제든지 갈 수도 있고, 학교도 이제 프라이드가 있는 거죠. 상당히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이 대학의 faculty들은, 교수들은 top class니까 우리는 최고의 교육을 뭐 제공할 준비가 돼 있어. 뭐 그런 얘기를 할 수 있는 것이죠. 하지만은 그런 막연한 위상보다는 우리가 대학원 중심 대학을 접근할 적에는 그 대학원 과정에서 과연 어느 정도 이제 학계에 영향력이 있는가 이런 것들을 사실 따져봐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실제로 이렇게 쭉 분야별로 따져봤더니, 제가 검색을 해봤더니 당연히 MIT가 가장 엔지니어링이나 뭐 기초과학 분야에서는 다 top 대학으로 도출이 됩니다. 그래서 또 그러다 보니 또 사실은 하버드하고 MIT가 거의 이제 연접해 있고, 그리고 서로 뭐 학점 교류도 되다 보니 결국은 이게 같은 학교로 봐야 되는 게 아니야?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상당히 이제 학문적 교류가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중에 좀 더 제가 자료를 좀 더 검색을 하고 공부를 한 다음에 고등학생 혹은 대학생들도 귀담아 들을 만한 이제 내용들이 나오면 또다시 이 주제를 가지고 동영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